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6월 13일 시황과 상한가 특징주를 알려드릴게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쇼크로 지수는 하락했고 코스피는 연저점을 경신했어요. 유가가 사상 최고를 기록했고 가스와 전기요금 인상이 예고되었어요. 그리고 가뭄으로 목초지에 풀이 못 자라서 육류와 사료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보여요. 내일의 주요 일정은 오로이와 레이저셀, 위니아에이드의 공모청약이 있고 오늘의 특징주는 육류 가격의 사상 최고치 소식에 윙입푸드가 상승했고 면역항암제 개발과 기술 수출의 기대감에 ST큐브가 상승했어요. 6월 13일 월요일에는 총 6개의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신송홀딩스는 해외 곡물을 구매해서 전세계 수입업자에게 판매와 유통을 하는 회사인데요. 전쟁으로 우크라이나 밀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절반 가까이 줄어들 것이라는 예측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샘표도 전쟁으로 인한 국제 곡물 가격 상승으로 올랐는데요. 화물연대 파업이 식료품 생산에도 차질을 줄 것이라는 예측도 함께 작용한 것으로 보여요. 더키 스튜디오는 넷플릭스가 트위터를 통해서 오징어게임2가 나온다고 공식 발표했어요. 더키 스튜디오는 오징어 게임의 대부분의 주인공들이 소속된 기획사예요. 모트렉스는 자율주행차 관련주로 서울시와 현대차의 강남구, 서초구에서 자율주행 시범 운행을 밝혔다는 소식에 지난주에 이어서 상승했어요. 신원 우선주는 상장 폐지 우려 종목으로 지난주에 이어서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마지막으로 에코캡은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상승한 것으로 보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